이것 봐.
나 눈 온다 내.
이야, 해피 뉴이어. 오빠 새해 복 많이 받아.
왜? 따라라란딴.
완전 이쁘다. 짠.
빠지직. 아, 독일 거구나.
어,
완전 꽁꽁 얼어 있어.
완전 꽁꽁.
어. <laughs> 어.
박스를 엄마가 뚜껑하고 그 별로 아구가 안 맞아갖고 테이프를 징징 하라고 했더만.
그러니까.
어, 많이 많이 돌려놨지.
어.
어, 맛있게 먹어.
잘 먹을게.
어.
응.
네. 완성.
하나야?
하나는 저기 튀김용.
음.
갈아라면 갈아야 된다. 이온으로만 가자.
바로 옆으로?
응.
가족관계 기본 증명서. 기념문구 입력하는 거 있어.
뭘로 찍지? 궁금증이 풀렸다, 오빠.
거기구만.
여기네. 유채꽃 피나봐, 이때.
아, 유채꽃이구나, 여기가.
그치? 어쩔 수가 없구나. 마음에 든다. 이렇게 두 개. 시작! <laughs> 멋있다! <laughs> 재밌어?
와, 중간에 멈춰야 돼. 진짜 못 멈출 것 같아.
아, 진짜? 랩 한번 해줘.
온다, 내일도 눈 온다.
안녕.
쭉 들어갈 수 있는 거 보면은
오, 들어가게?
무슨 맞지?
응.
진강경이다. 야, 이거 괜찮네, 느림보케이크.
하나, 둘, 셋.
맛있어? 야, 맛있다.
사르르 녹는다.
어? 왜 안 뜨지?
그래서 이제 서울시에서 그렇지 않습니다. 2018년도 재작년이죠. 평창 동계올림픽을 기념해서 버스나 지하철입니다. 그러니까 뭐 해돋이 명소 이렇게 이만 모든 곳이 통제가 되어 있으니까 안 가시는 게 차라리 나을.
예. 사뭇 아쉬운 마음도 듭니다.
그렇습니다. 뭐 이런 상황이 또 올까 싶을 정도로 참 힘든 마지막을 보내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저마다 마음속에 묵은 한 해를 또 보내고 새해를 맞는 소망, 여느 때보다 더 가득하리라 믿습니다. 자, 이제 영상을 저희가 함께 준비했습니다.
귀여워. <laughs> 이것 봐.
보도록 하시죠.
이야, 해피 뉴이어. <laughs> 오빠 새해 복 많이 받아.
새해 많이 받아.
아. <laughs>
네, 이렇게 2021년 신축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.
네, 내년 한 해 시작을 알리는
예, 파티다. 춤춘다.
이거 다 그거야?
하지만 곧 다시 열릴 겁니다.
예.
텅 빈 거리가 다시 채워질 것이고요. 다시 문이 열리고 설렘 가득한 사람도 우리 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.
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아.
귀엽구만.
달릴 것입니다.
네, 새해.
아, 귀여워 진짜. 네, 내가 밀어줄게.
그러니까. 출발! 야! <laughs> 겁나 멀리 가.
하나, 둘, 셋! 오! 무서워, 너무 무서워. 진짜로. 너무 무서워, 이거.
뭐가 무서워?
딱 봐도 겁나 무섭네. 시작!
<laughs> 어몽어스. 원래 입이 있어? 뭐지? 이름 적게. <laughs> 됐다.
따뜻한 물.
따뜻한 물에?
아, 이거. 야, 대박이다, 맞지, 이제? 망.
홀 터졌다.
됐어.
비주얼은 괜찮아.
고생했다.
왜 이러지? 너무 질겨.